이피엘 최고의 팀 중 하나인 첼시. 쉬운 팀 컬러 일만 명 기준 이천사십팔 명이 사용 중인 첼시. 목이 말라 토레타를 마시다가 문득 궁금한 점이 생겼습니다. 이 선수 왜 안 쓰나요? 간단한 인적사항만 먼저 알아보자. 이름은 모라타, 양발잡이, 국적은 스페인, 키는 백구십. 가능한 팀 컬러는 유벤, 레알, 에이티엠, 첼시가 있다. 도대체 뭐가 문제일까? 우선 스탯을 확인해보면 속도는 빠르지만 아쉬운 슈팅 스탯, 나쁘지 않은 커브 스탯을 보유 중이며 키와 체형에 비해 몸싸움이 낮은 편이다. 특성도 시즌에 따라 한 개에서 두 개라 매우 아쉽다. 특별한 장점이 없어 보이는 모라타. 그는 타겟터인가? 첼시 타겟터로 모라타. 첼시 타겟터라면 드록바랑 루카쿠 쓰지. 모라타 속도 빠르니까 침투용인가? 가격은 모라타가 저렴할지 몰라도 성능은 셰우첸코와 하베르츠가 좋은걸.
슈팔 게임인데 못 뛰는 건가? 이거 한 번만 봐줘. 모라타 한정, 팀 컬러의 결정력 너프 있나?